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 지방과 요르단 건너편으로 가셨다. 그러자 군중이 다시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늘 하시던 대로 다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런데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시니 그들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창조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집에 들어갔을 때에 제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다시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다. 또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세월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많은 것이 바뀌는데, 어, 오늘 예수님의 그 혼인에 대한 이 말씀을 듣노라면 분명히 어, 성당에서 성사라고 하는 어, 하나님의 거룩한 그 성사를 통해서 부부가 되었는데, 어, 그 부부로 살아가는데 그 사람들이 부부로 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서 저도 그 요즘 젊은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부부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부부가 되어서 한 공간에 살긴 살아요. 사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한 부분이지만 어, 각자가 버는 돈에 대해서도 서로 터치 안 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만 돈을 부담을 하고 또 그리고 이를테면 뭐 명절 때 되면은 너는 어, 너희 집 거 부모를 챙겨라. 이런, 이런 걸 제가 들을 때, 야, 이 부부라는 것이 무엇인가? 응? 어쩌면 이 부부라고 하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시대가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보면 그렇잖아요. 여자가 뭐 얼굴을 보고 결혼을 해요. 어? 어떻게 해가지고 뭐 결혼했는데 들어갈 때 뭐라고 해요? 어, 죽어서 나오라고 그러죠. 그 시체, 그 집에 시체가 돼. 어떻게 보면 이, 이 시대가 지나면서도 이 부부에 대한 이, 어, 의미, 그 가치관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각자 편하는 대로 그냥 적당하게 선을 긋고 살아가는 거예요. 거기서 만일에 조건이 안 맞다든지 자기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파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요. 어, 어떤 면에서 그리스도교 신자로서 여러분들도 자식을 놓고 또 자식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어, 즐거운 행복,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바라신다면은 중요한 것은 외적인 것, 음? 어떤 스펙이나 어떤 세상적인 기준에 좋은 배우자, 뭐 좋은 가정, 그것도 자기 자신이 그러한 그 그리스도교적인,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공동체를 살지 않는다면 자기도 그렇다면 자식에게도 그러한 것을 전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배우자를 고르는데도 어떤 조건이 있겠죠. 왜 오늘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고대 근동 지역의 유대 사회에는 어떻게 보면은 어, 남성이 어, 독보적인, 그러니까 여자는 뭡니까? 그냥 종속적인 존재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돈이 있으면은 그 재산으로 여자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론적인 관점에서 여자를 그냥 혼인을 통해서 자기의 여자로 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또 남편들은 어떻게 해요? 그 자기 소유니까, 자기가 사가지고 왔으니까 돈을 지불해서, 응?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부리는 거죠. 근데 그게 도가 지나치면은 학대하거나 여자를 괴롭히고 어떤 때는 생명의 위협까지 어, 느낄 때가 있죠. 그래서 모세가 그, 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도 되는 것을 허락했다. 이것이 뭡니까? 어떤 그 존재가 어떤 위기 상황에 닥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혼장을 써주고 이혼을 허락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오용해서, 어, 그들은 그냥 예수님 시대에도 여자들은 뭡니까? 투표권도 없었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하면 우리 자매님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냥 같은 사람의 존재이기도 하지만은 남자들이 볼 때는 그냥 부속물일 뿐이에요. 우리 한국에도 그런 어떤 시대가, 어, 우리가 몇 년, 한 세기 전만 해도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남성 우월주의적인 어떤 그런, 어, 가치관이 팽배했던 때에, 어, 또 이, 어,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시험하려고 또, 어, 이런 걸 던지는 것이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창세기의 말씀을 이렇게, 어, 또 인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저도, 어, 혼인미사를 주례할 때 그, 어, 이 독서나 복음의 말씀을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강론을 하지만은 막상 당사자들이 생각하는 자기들만의 어떤 가치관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은 그냥 뭐 장소만 성당일 뿐이고, 응? 그냥 입으로 그냥, 어, 그 합의서를 읽더라도 아무런 자기에게 와닿는 게 없겠죠. 여러분들은 어때요? 분명히 하느님 앞에서 합의서를 읽고, 어, 하느님 앞에서 동의를 하고 서로 간에 동의를 하고 살아가는데 과연 나는, 어, 하느님이 원하시는 혼인 생활을 하고 있느냐 이거죠. 근데 오늘 예수님이, 어, 인용하신 이 말씀 전에 하느님께서 그 우리 조금, 어, 설화적인 형식이지만은 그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을 보고, 응? 어, 그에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어야 되겠다 하고 바로 그 창세기 이 장 이십팔 절에 나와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은 사람은 혼자 있을 수 없어요. 오늘 독서에도 이제 어떤 자라면서 우리는 친구 관계를 이래 맺는데도 어떤 그 친구라고 해서 다 친구가 아니죠, 그죠? 예? 서로 간에 공유하는 어떤, 어, 어릴 때는 그냥 뭐 소꿉장난부터 해서 크면서 이제 조금씩 시간이 들고 자기만의 어떤 인생관이 정립이 되면서 이제 자기 류에 그래서 끼리끼리 다닌다고 그러죠. 예? 근데 우리가 이 부부도 창세기 이 장 이십팔 절의 어, 말씀에 근거한다면 협력자예요. 협력자. 예?
협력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들을 사람을 지으시고 나서, 응? 또 여자를 지으시면서 그에 맞는 협력자를 지으셨어요. 그래서 둘이 이제 한 몸이다라는 것이죠. 이 한 몸이라는 것은 어떤 육신적인 차원을 떠나서 하나님의 그 창조하신 그 목적, 그 뜻에 맞게끔 서로 협력하는 데 있어서 한 뜻, 한 마음이 된 존재라는 것이죠. 예? 지향하는 바가 그것을 향해서 함께 가는데 또 남성이라고 하는 또 장점이 있을 수 있고 또 그 모자란 부분을 여성이라고 하는 협력의 대상으로 그 둘을 하나로 엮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뭡니까? 이, 이것은 둘이 한 몸이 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근거한 하나의 존재라는 것이죠. 이 창조의 뜻을 간과한 채 그냥 좋다고, 응? 응? 그냥 뭐 육신적인 차원에서의 사랑하는 그런, 어, 그런 것으로 이거를 해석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협력한다는 거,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합의를 하고 부부가 되었다면은 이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목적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의 협력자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맺어주셨다면 어떻게 보면 거기에 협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곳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다른 이유가 없어요. 예? 근데 여기서 걸림돌이 되는 것이 결국 뭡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제 두 몸이지만 이제 하나가 된 것은 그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가 된 거 아니에요. 그러나 나로 살아가고 나의 뜻을 주장하며 살아간다면 둘이, 둘이, 둘이 하나가 될 수 없죠. 이 둘을 하나로 엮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이요 뜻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자기로 살아갈 때, 그리고 특히 소유론적인 관점에서 상대방을 생각할 때, 남편이 아내를, 아내를 남편을, 그러다 보면은 자기 위주로 그 상대방을 또 판단하죠. 그리고 남의 또 남편, 아내와 또 비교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뭡니까? 나의 문제예요. 예? 뭐 혼인성사가 뭐 더럽혀진 거 아니에요? 혼인이라고 하는 거는 거룩한 거예요. 우리 가톨릭에서는. 그러나 그것을 자기가 못 깨달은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 축복 안에 충족되게 살지 못할 뿐이지 혼인 생활이 뭐, 어, 결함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응? 그것을 하나로 엮고 축복으로 엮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인데 그 은총에 맞게끔 내가 살아가려면은 상대방을 소유의 관점이 아니라 남으로 볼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에 둘이 한 몸이다 그랬는데 어떻게 해요? 창세기 삼 장에 죄를 짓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면서 어떻게 돼요? 아담에게 너가 어? 저 선악과 나무 열매를 따먹었구나. 그러니까 아담이 잽싸게 뭐라 해요? 당신이 창조한 그 여자가 따줘서 내가 먹었다. 이게 보면 핑계를 대요. 이게 아주 보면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의 그 말이나 행동들 보면은 지금 부부들의 삶이 똑같아요. 그게 다 나와 있어요. 반박이요. 죄로 인해서 이제 하나가 둘로 분리가 돼요. 근데 이 혼인은 이 성스러운 것으로 이 성사로 맺어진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갈 때는 다른 사람 볼 때 그렇죠. 어, 저 부부는 어떻게 저렇게 닮을 수 있는가? 어떻게 저렇게 궁합이 좋을까? 그들이 무슨 뭐 세속적인 의미가 아니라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그들이 미사에 나오고 같이 기도하고 매일매일 그럼 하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응? 그러신가요? <laughs> 여러분들, 결국 우리가, 저는 어떤 독신의 성소를 받고 뭐 살아가고 있지만 부부의 성소를 받고 결국 하나님께 가서 심판받을 때 뭡니까? 부부 성소를 받은 사람은 상대방이 협력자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기 위해서 협력자로 붙여줬는데 너는 그 사람에 협력했느냐 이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분명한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러지 않고 내가 그냥 현실적인 거, 남과 비교해서 그 판단하고 비교하는 거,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방은 또 상처를 받게 되죠. 거기서 내가 먼저 해결을 해야 돼요. 내가 왜 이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었는가? 내가 맺은 게 아니라 하나님 맺어주셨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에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서두에 <laughs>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겉으로 보고 뭐, 어, 분양한 아파트에 살고 뭐 자동차 뭐 나름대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건 부부가 아니에요. 적당한 계약을 맺은 그냥 같은 집에 사는 사람들 뿐이죠. 그들에게서 나온 자녀들도 그렇게, 그렇게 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사회가 위기에 처하는 게 자식, 자녀를 안 낳았어도 그렇지만은 부부의 이, 어, 원래 본질이 망가져버린 거예요. 이게 아주 보면은 우리 사회에 아주 위급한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모의 위치에 있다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내 때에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너 때라도 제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그거 보고 아, 너희들 축복받았구나, 응답받았구나. 언젠가는 또 헤어져요. 그렇게 살다 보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협력자라고 하는 이 창세기 이 장 이십팔 절의 이 말씀을 여러분들 혼인생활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오늘이라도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나는 혼인생활하면서 과연 저 사람과 협력하고 있는가? 무엇을 위해서 협력하는가? 내가 혹시 저 사람의 걸림돌이 되지는 않는가? 응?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협력하라고 하는 목적은 한 가지죠. 하늘나라를 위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결국 이 생에 뭐, 어, 같이 죽을 수도 있겠지만, 음? 따로따로 죽더라도 언젠가는 우리가 협력자로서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은 저도 지난 한 주간 그 폴란드에 가서 솔직히 한국 사람은 혼자뿐이다 보니까 뭐 폴란드 말로, 그래서 뭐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뭐 진도부리하고 진꾸에밖에 없었지만, 어? 어, 그 번역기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볼 때 지금 어쩌면 어, 교황님의 그 회고록에서 자신의 자서전 그 책의 제목도 희망이죠. 음? 그래서 이번 그 모임의 주제도 지금 시노달리타스도 지금 다음 회기의 주제가 희망입니다. 그래서 다 희망, 희망, 희망이에요. 예? 그러면서 지금 교황님께서 어, 지금 위독한 상황이라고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 교황님이 이십 대 때, 어, 어떤 병으로 인해서 폐의 일부분을 잘라냈다고 그랬어요. 그때부터 어, 숨 쉬는 게 그렇게 원활하지 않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또 그를, 어, 교황으로 또 뽑으셨어요. 그리고 지금 폐렴을 앓고 있어요. 저는 교황님의 어떤 그 앓고 있는 이 병을 뛰어넘어서 이 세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계시지 않는가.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나오는 여러분 안에 계시는 탄식께서 깊이, 성령께서 깊이 탄식하고 계시다. 여러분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그것으로 인해서 따뜻한 잠자리와 좀 풍요로운 냉장고에 음식이 있다고 해서 내가 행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금 깊이 탄식하고 계시다. 교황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간절한 그 바라심, 그 구원에 합당한 자로 우리가 거듭 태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서 과연 나는 부부로서 또 가정 공동체를 이루면서 과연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렇게 성찰을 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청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시다.